안녕하세요, 올리버쌤입니다. 오늘 인사드리는 곳은 텍사스가 아닌 버지니아인데요. 그 와중에 곤히 낮잠에 빠진 체리, 많이 피곤한 모습입니다. 그럴만도 해요. 오늘 새벽부터 공항에 나와서
비행기.
아침 7시에 비행기를 타야 했거든요. 버지니아는 체리에게도 사실 저에게도 처음 가보는 곳인데요. 비행기 창문 아래 펼쳐지는 파란 바다가 인상 깊죠?
끼끼야. 끼끼야, 이거 뭐야?
맞아요. 버지니아는 아주 크고 예쁜 모래사장이 있는 바다로 아주 유명하답니다. 미국의 해운대랄까요? 신난 체리를 내려놨더니 바로 부드러운 모래를 두 손으로 느껴보는 체리. 그러더니 체리야, 뭐하니? 부드러운 모래 느낌이 좋은지 막 기어다니더니 몸도 마구 흔들어보고 너무 신난 나머지 참 이렇게 아예 누워버리는데요. 하지만 버지니아 매력은 모래사장에만 있는 것이 아니랍니다. 시골길은 이렇게 아름답고 이런 자연 친화적인 동물농장도 쉽게 찾아볼 수 있답니다. 빠! 저희는 버지니아 염소입니다. 오늘 찾은 동물농장에는 이렇게 귀여운 염소가 나와 입구에서 체리를 반겨주는데요. 염소의 눈빛을 보고 체리가 뭘 느낀 걸까?
줄까?
준다고? 뭐를? 어디론가 달려가더니 폴썩 풀밭에 앉은 체리. 뭘 하나 했는데
연주한테 냠냠 맞아. 선수 이거 먹어줄게. 냠냠한다.
아이고, 체리가 염소 눈빛만 보고 배고픈지 바로 느껴나 보네요. 그래서 아주 바빠진 체리. 또 민들레 하나를 구해다가
이거 먹어봐.
빠! 고마워. 민들레 디저트 맛있다. 다행히 아주 만족하는 염소.
선수야, 이거 먹어봐.
그 모습에 뿌듯해진 체리는 계속해서 꽃을 찾느라 바쁜데요. 체리야, 잠깐 쉬면서 체력을 아끼는 게 어때? 오늘 사실 목적은 따로 있거든. 설마 염소 보러 버지니아까지 왔겠어? 체리에게 특별한 동생을 소개시켜주고 싶어서 온 거란다. 네, 여행은 사람 만나려고 다니는 거잖아요. 이번 버지니아 여행에서 시간을 함께 보낼 친구들, 바로 저희처럼 미국 한국 국제 커플인 기미 부부입니다.
저희에게 체리가 있는 것처럼 이 부부에게는 귀여운 7개월 아기 메이슨이 있죠. 사실 체리가 이렇게 어린 아기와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은 처음인데요. 우리 눈에는 항상 아기로 보이던 체리가 메이슨 앞에서 처음으로 누나가 되는 겁니다. 귀여운 토끼들로 가득한 헛간. 메이슨이 처음 토끼를 만지며 촉감을 느껴보는 동안
여기 깐죽깐죽한데. 여기 깐죽깐죽한데.
체리도 토끼를 보고 이렇게 즐거워하는데요.
나는 어때? 나는 강충강충은 못하지만 꿀꿀은 하거든.
돼지도 보고
아니야, 무슨 아니에요.
가까이서 <laughs> 양을 보는 경험도 참 즐겁습니다.
아, 귀여워. 친구들의 귀여워. 귀여워. 양 귀여워.
양이 귀여워서 어쩔 줄 몰라 하는 체리에게 키미 이모는 체리 손에 양의 사료를 쥐어주는데요.
줄래? 우리 해볼까요?
응?
조금, 이거 해서. 아니요, 체리 먹는 거 아니고, 저기 같이 주러 갈까요?
친절하게도 먼저 시범을 보여주는 키미 이모. 그 모습을 유심히 보던 체리는
그래서, 이모랑 같이 가서 줄까, 우리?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잘했어요.
그렇게 사료 주는 법도 잘 배웠답니다. 북실북실한 돌을 만져보면서
양 귀엽다.
이렇게 계속해서 귀엽다는 말을 하는 체리. 저기 또 뭐가 있어? 아하, 염소 가족들이 기다리고 있었구나. 배고파서 난리가 난 염소들에게 체리는 친절하게 손으로 사료를 나눠주는데요.
하얀색 줄까요? 하얀색 꽃.
그렇게 염소를 보는 체리 눈에는 사랑이 똑똑! 동물 친구들이 그렇게 좋은가 봅니다. 이 체리의 동물 사랑은 키미 부부의 집에서도 이어지는데요. 마침 이 집에는 릴리라는 골든 리트리버가 살고 있거든요. 왕자 공주보다 훨씬 크고 애교도 많은데요. 바로 콩을 찾더니 던지며 놀아주려는 체리.
이리 와, 이거 이리 와. 여기 돈 줄게. 준비되지?
그런 말투는 처음인데? 마치 동생 대하듯이 하는 말투는 저도 처음 듣습니다.
양아지 거야. 돈도 줄까? 응? 왜?
그런데 누나 같은 말투와 달리 아이고, 자꾸 엉뚱한 곳으로 날아가는 공. She accidentally threw the ball backwards. 다시 도전해보지만 아이고, she threw the ball backwards again. 또 던져보지만 아이고, 누나 카리스마 어디 갔노? 처음에는 열심히 공놀이를 하려고 했던 릴리. 또 실패가 반복되고 이제는 아예 무시해버리는데요. 하지만 멋진 누나는 포기하지 않아. 다시 한번 마음을 가다듬는 체리.
준비됐지? 응. 이거 준비됐지? 응. 여기.
과연 이번에는? 드디어 성공하고는 함박 웃음을 짓고 체리는 그렇게 아주 뿌듯해졌답니다. 그런데 체리야, 동물들을 그렇게 좋아하는데 아기는? 메이슨은 어때? 아까부터 혼자 노는 메이슨을 놔두고 릴리와 공놀이 하는 데만 푹 빠져있던 체리. 강아지와 교감하는 법은 알지만 메이슨 같은 아기와는 교감하는 법을 모르는 걸까요? 그래서 야심차게 조립한 물놀이 장난감. 그렇게 오늘 처음으로 메이슨 옆에서 놀이를 하게 해보는데요. 체리가 가장 좋아하는 물놀이를 하면서 동생과 교감하는 즐거움을 배워보기를 기대해봅니다. 그런데 물놀이 물을 마시는 릴리. 하지만 그 엉뚱한 모습도 체리 눈에는 사랑스러운가 본데요. 그럼 메이슨은 어때? 체리 옆에서 아주 귀엽게 놀고 있는데.
메이슨한테 오리 줄까? 깨끼야? 메이슨한테 오리 줄까?
아, 근데 이거 멋있다.
메이슨에게 장난감을 나눠 놀자는 말에 싫다고 대답하더니 가슴에 꼭 안고 놓지 않는 체리. 체리의 이런 모습은 처음인데요. 대화를 하면서 풀어보려고 하자.
이게 뭐야? 이거 뭐야? 강화하자. 이게 뭐야? 이게 누이야.
너도 할래?
너는?
아이고, 너무 단호하네요. 작전 실패. 하지만 아직 몸도 못 가누는 메이슨의 모습을 보고 느끼는 바가 있었을까요? 계속 안 주려고 하더니
체리야, 메이슨이 물고기 갖고 싶대. 한 번만 빌려줄 수 있어? 아, 자, 던지지면 안 돼.
아이고, 거칠긴 하지만 그래도 큰 발전이긴 하죠. 마님이 착하게 주는 법을 알려주자
타고
고마워요.
서두르지만 조금씩 아기 대하는 법을 배워가는 체리. 조급해하지 않고 편안한 분위기에서 시간을 보낸 게 도움이 되었던 걸까요? 수영놀이가 끝나고 집 안에서 쉬고 있던 체리와 메이슨. TV를 보던 메이슨에게 체리가 먼저 말을 거는데요.
이거 토끼야. 미친 이거 토끼야. 토끼. 토끼 맞아. 꿀 뭐야? 꿀 뭐야? 꿀 뭐야?
그렇게 열심히 메이슨과 교감하는 법을 알아내보려는 체리.
이건 손땅을 봐. 이치 빙빙 돌란지.
결국 메이슨 눈높이에 맞춰 노는 법을 찾았는데요. 그러다가 문득 자기도 메이슨처럼 이렇게 작고 귀여웠던 것이 생각났던 걸까요? 맞아, 나도 한때 이렇게 작았어. 이런 비슷한 테이블에 앉아서 놀곤 했고,
우유도 먹어야 돼. 아, 먹어봐. 먹어봐.
그때는 스스로 우유 먹는 것도 어려웠지. 그리고 그때 나는 쪽쪽이 빠는 것을 정말 좋아했었는데, 알아서 쪽쪽이 봉지를 들더니 메이슨 앞에서 만지작 만지작 거리던 체리.
하얀색, 하얀색 줄까?
열심히 나름 뭔가를 고르더니
응.
고맙습니다. 우와.
그렇게 직접 메이슨 입에 쪽쪽이를 물려준 체리. 맞아, 그때는 그게 제일 좋지. 뿌듯한 표정을 짓고 메이슨은 체리가 물려준 쪽쪽이를 물고 마음이 더 편해 보이는데요. 치발기도 가지다가 메이슨에게 주는 체리. 혹시 같은 쪽쪽이가 지겨울까? 새 깨끗한 쪽쪽이도 바꿔 물려주기도 합니다.
앙치.
아기의 마음은 자기가 더 잘 안다는 걸까요?
그리고 작은 이것도 이런 게 작고
그런데 쪽쪽이만 빨면 금방 배가 고프다는 체리. 열심히 우유병을 준비하고 흔들더니
이것도
우와.
먹여줄 거야?
최고의.
우유를 먹이려다가 아이고, 떨어졌네. 맞아, 우유 먹이는 건 쉽지 않아. 계속 잡고 있어줘야 하거든. 아기는 두 손을 다루기가 쉽지 않으니까.
우와. 너무 신기해.
다음에 이거 더요. 아, 여기 놔둬요.
여기, 여기. 아,
동생 생각 진짜.
참 신기하죠? 시킨 것도 아니고 보여준 것도 아닌데 열심히 메이슨을 돌봐주려는 체리. 계속 눈을 읽고 반응을 살피는 모습이 신기한데요. 한 우유를 계속 먹이더니 싫다 싶으면
이거 다른 거 줄게. 이거 자, 안 된대. 다른 거 할까?
이제 배부르다 싶었는지 직접 다시 쪽쪽이를 몰리고
쭈쭈기. 쭈쭈기야.
아주 만족스러운 체리 누나. 나중에는 엄마 품에 안긴 메이슨에게도 체리가 직접 우유를 먹이고 싶어 했는데요. 우유를 잘 먹는 모습이 체리 눈에도 예쁜지 조심스럽게 아주 부드럽게 메이슨의 머리를 쓰다듬는 체리. 하지만 이렇게 의젓해 보이는 체리도 아직 고작 25개월 아기. 자기도 아기 취급해달라고 엄마 품에 안기는 모습이 귀엽고 사랑스러웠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영상 어땠어요? 체리가 다른 아기를 되게 열심히 챙겨주는 모습이 참 귀여웠죠. 저는 처음에 체리가 그렇게 열심히 잘해주지 몰랐어요. 물론 집에서는 뭐 왕자, 공주, 고양이들한테 되게 잘해주지만 주변에 아기가 많이 없어서 솔직히 좀 체리가 조금 혼란스러워 할 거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신기하게도 열심히 안 알려줬는데도 체리가 그냥 알아서 갑자기 좋은 누나처럼 메이슨한테 되게 열심히 챙겨주려고 하는 것 같았어요. 네, 이건 아기의 본능인가요? 이건 무슨 누나 본능이에요? 이거 진짜 좀 신기했어요. 그래서 네, 확실히 앞으로도 체리는 다른 아기랑 같이 있을 때 그리고 둘째 태어나도 되게 잘 해줄 거라고 생각해요. 예, 뿌듯하고 자신감 좀 많이 생긴 것 같아요. 아무튼 여러분 오늘의 표현 backwards, 거꾸로란 뜻이죠. 예, forwards 반대말입니다. for는 앞, back은 뒤. 영상 마지막에 예문 있으니까 꼭 확인해 보세요. 그리고 여러분 다음 영상에도 버지니아 내용이 나오니까 기대 많이 해주세요. 즐겁고 사랑스러운 모습 많이 많이 보여드릴게요. 그럼 다음에 봐요. 빠잉! 딱 타이밍 진짜 똥 타이밍. 오늘의 표현 거꾸로 backwards. She accidentally threw the ball backwards. She accidentally threw the ball backwards. Cherry likes walking backwards. Cherry likes walking backwards.
Why did you put your shirt on backwards? Why did you put your shirt on backwards? Can you say the alphabet backwards? Can you say the alphabet backwards?